미국에는 조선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어줄 수 있는 나라가 현실적으로 어디냐? 그러면 뭐 한국, 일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요청하는 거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특징은 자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거를 과감하게 추진합니다. 이미 그 머릿속에 한국은 그래도 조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으니 이게 이제 우리의 나중에 칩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이 생긴 건데요.
트럼프가 한국의 군함, 선박 건조 능력을 협력 희망 분야로 지목했다고 합니다. 어떤 맥락과 상황에서 나온 이야기인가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 선박이나 그 군함 건, 한국의 건조 능력에 대해서 뭐 미리 알고 있었을 가능성은 없고요. 아마 밑에서 그렇게 보고를 올렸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보고를 올렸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보고 아, 이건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특징은 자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거를 과감하게 추진합니다. 근데 이미 그 머릿속에 한국은 그래도 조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으니 이게 이제 우리의 나중에 칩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이 생긴 건데요. 왜 그러냐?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말이 뭡니까? 힘을 통한 평화입니다. 힘을 길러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해군이 상당히 전체적인 능력에 비하면 중국보다 높지만요. 미군 함정의 수가 이미 중국보다 적어졌습니다. 미군 함정이 약 삼백 척 정도인데요. 중국의 함정이 한 삼백오십 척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미 오십 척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 이천삼십 년쯤 가면 백 척 넘게 차이가 날 거라고 합니다. 물론 미국의 함정들이 더 성능이 좋다고 하지만 일단 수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면요. 이 서태평양이라 그러죠. 미국의 이 서태평양에 있어서 미국의 제해권이 위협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그런데 미국에는 조선소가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배를 짓는 거에 미국에서 일 퍼센트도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지어줄 수 있는 나라가 현실적으로 어디냐? 그러면 뭐 한국, 일본 정도밖에 없습니다. 중국을 제외하고요. 일본보다는 우리가 조선에서 좀 더 순위가 높은 회사들이 많으니까요. 좀 더 큰 군함이나 이런 걸 정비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에 당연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요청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미국에 필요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필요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요청하는 거다. 그리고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필요한 게 있을 때 그걸 대주면 우리에게 또 다른 좀 협상 카드, 우리에게 또 포인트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는 장면입니다.
트럼프가 군함을 위해서 법도 개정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미국의 존스법이라고 있는데요. 그 존스법이 미국 연안에는 미국 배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말은 뭐냐? 미국의 군함이나 이런 건 미국에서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요. 이거를 완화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법을 보면요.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중국과 관계되지 않아야 된다는 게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또 공급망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우리가 배를 만들 때 지금도 뭐 우리가 중국산 부품 거의 쓰는 게 없습니다만 꼭 배만이냐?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조업들이 미국에 판다면 그 공급망을 일찍 일찍 분리해 가야 된다는 게 여기서부터도 보이는 거죠. 그래, 그래야 또 어떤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미국과 한국의 군함과 선박 협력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회라고 보시나요?
사실 뭐 제가 그 중공업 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런 업무를 하니까 제재 관련이나 하니까 여쭤봤는데요. 사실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이득은 아닙니다. 물론 이 뭐 십조가 넘는 규모라고 하지만 그것도 매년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 쪼개서 오기 때문에 아주 큰 규모는 아니지만 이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에게도 안정적인 일거리가 생기는 거고 또 미국 시장 접근권이 더 높아지는 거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좀 뭘 상징하느냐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갈라지고 블록화되는 가운데 미국의 중심으로 하는 미국의 공급망에 들어갔을 때 우리의 가장 큰 산업 경쟁자가 누굽니까? 예전에는 일본이라 그랬는데 이젠 중국이잖아요. 중국과 경쟁에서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경쟁이 덜해지는 새로운 산업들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선박뿐만이 아니라 뭐 반도체도 그렇겠죠. 그리고 각종 첨단 산업에 엄청 따라오던 중국이 우리의 경쟁자로 입찰하지 않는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 있다라는 걸 이 엠알오 시장, 미군 선박도 유지 보수 군함을 만드는 그 시장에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이 상징이 이제 대표적인 겁니다. 앞으로 이런 블록화가 가속화되면 가속화될수록 우리가 이쪽 진영에 포함되어 있으면 중국과의 경쟁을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은 이런 신냉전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에 국한해 본다면요, 미국의 수출 통제나 규제는 훨씬 강해질 겁니다. 그래서 미리 좀 멀리 보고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반도체 장비 회사잖아요. 에이에스엠엘이 있는 인근에 아인트호벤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뭐 옛날에 박지성 선수나 이런 걸로 좀 유명했죠. 근데 아인트호벤 공과대학이라고 유명한 공과대가 있습니다. 당연히 에이에스엠엘 옆에 있으니까 반도체로 산학협력이 유명한 대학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엔 조금 황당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이든 정부 시절인데요. 미국이 그 아인트호벤 공과대학의 중국 학생을 쫓아내라고 합니다. 왜냐? 이 아인트호벤 공과대학이 물론 다는 아니고 반도체 관련 학과였겠죠. 그래서 아인트호벤 공과대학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그 외국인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 대부분이 중국 학생이라는 겁니다. 반도체가 유명하니까 반도체 관련이나 뭐 그와 관련된 학과 학생들이 많았겠죠. 근데 그런 걸 보고 미국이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반도체 정보가 다 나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해서 중국 학생들 받지 말라고 하는데요. 네덜란드와 아인트호벤 공과대는 어떻게 대학이 그냥 학생들을 내보냅니까? 얘는 학문은 또 좀 다른 영역이잖아요. 아무리 싸우더라도. 그렇지만 어느 정도 미국의 요구를 수용합니다. 그렇게 한 게 뭐냐면 중국인 학생을 박사 과정에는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첨단 기술을 다룰 수 있는 과정에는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걸 보면 미국이 어느 정도까지 반도체 기술을 통제하고 중국과 막으려고 하는지가 나오는데요. 최근에 미 국방부에서 중국 반도체 기업 하나를 제재했습니다. 이 회사랑 거래를 하지 마라. 이 회사는 중국군과 연계돼 있다. 이렇게 해서 자산을 동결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거래하지 못하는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었어요. 과거에도 한번 올렸는데 증거가 없어가지고 풀어줬거든요. 그러다 이번에 또 지정했어요. 그런데 또 증거가 없어 풀어줬어요. 이걸 보면 미국은 어떻게 하든지 중국 반도체를 발목을 잡고 싶은 겁니다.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지금 미중 패권 경쟁이나 반도체를 둘러싼 이 수출 통제나 규제가 조금 더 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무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 관련된 규제가 더 강해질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운영하는 중국 공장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실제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에이에스엠엘이 만든 구형 장비들에 대해서도 뭐 이미 중국에서 그걸 뭐 입도 선매해서 많이 사갔죠. 거기에 대해서 에이에스를 맡겠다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에스가 안 돼서 고장 나면 이제 고칠 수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못 쓰게 되는데 그런 걸 막겠다는 얘기까지 나오니까요. 이 삼성이나 하이닉스 특히 반도체 만드는 회사들은요, 이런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그리고 이 수출 통제가 더 압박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하나하나를 경영을 해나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은 미국의 전반적인 제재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이런 중국에 대해 저 바이든 정부의 상무장관이었던 지나 러몬도 전 상무장관이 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제재나 수출 통제는 과속 방지턱에 불과하다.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우리 기술을 높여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은 아무리 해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은요, 아주 뛰어난 나라입니다. 우리가 그거를 인정해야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요. 중국은 국가 전략 차원으로 반도체 같은 경우는 각 공정에 서방의 주요 업체 에이에스엠엘이 있으면 에이에스엠엘, 그다음에 뭐 삼성전자가 있으면 삼성전자, 티에스엠씨가 있으면 티에스엠씨, 이게 각 나라마다 나눠져 있는 반도체 체인을요, 자기 나라에 거기에 대응하는 회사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미러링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그 회사들을 집중적으로 밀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인구 십억에서 나오는 그 천재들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니까 과속 방지턱이 있을 뿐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 차이가 얼마나 있을지는 두고 봐야 되지만 어찌됐든 중국이 질주하고 있어요. 제가 중국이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의 사례를 들어드리면, 제가 과거 언론사를 다닐 때 워싱턴 특파원 전에 한 뭐 십몇 년 전입니다만 중남미 특파원을 일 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페루에 있는 화웨이를 찾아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왜 그랬냐? 화웨이 통신 장비가 이미 중남미를 확 먹어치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중국 업체들이 먹나 라고 해서 중국 업체들한테 이메일을 다 보냈는데 페루 화웨이에서 취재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갔는데요. 전 정말 놀랐습니다. 빌딩이 한 오십 몇 평 되는 공간이었는데 거기 정말 백 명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좁은 책상에서 모니터만 보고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와, 어떻게 이런 환경에서 일을 하나 싶을 정도였는데요. 화웨이가 그때 이미 거의 페루에서 통신 장비를 일 위를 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화웨이의 지사장으로 만난 사람이 서른두 살인가 서른네 살의 젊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한 두 평 정도 되는 사장실에서요, 정말 조그만 책상 하나 놓고 라꾸라꾸 침대 같은 거 놓고 거기서 먹고 자면서 하는 거였어요. 그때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 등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딴 거 없다. 클라이언트들의 문제가 들어오면 우리가 가장 늦게까지 일하고 가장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다. 삼성보다 이, 삼 일 더 우리가 빨리 한다. 삼성은 우리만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취재 수첩에 적은 건요, 화웨이가 일 등 기업이 된다 라고 제가 적고 빨간 줄을 그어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 무서운 기세를 사실 쉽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가 지금 오십이 시간법으로 뭐 이렇게 말하지만 중국의 그런 뛰어난 인재들이 식음을 전폐하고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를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이길 수 없다면 트럼프 대통령처럼 이렇게 강압으로 눌러서 그 격차를 유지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처럼 사실 그걸 이기려면요, 미국처럼 아예 돈을 때려부어서 최고의 인재들을 끌어모아서 전 세계적인 시너지 효과를 내던가, 아니면 우리도 그에 맞게 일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정쩡하게 해서 이길 수 없다는 게 역사가 가르쳐 주잖아요. 그렇게 중국이 이렇게 빨리 따라올 줄 알았습니까? 쉽지 않잖아요. 미국이 화웨이를 맨 처음 제재한 것도요, 화웨이가 뭐 군산 복합체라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요, 아마 그 중에 누군가도 제가 화웨이에서 받은 느낌을 미국 행정부의 고위 관료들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만큼 열심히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우리나라는 중국과의 협력을 통해 가파른 경제성장을 이루었는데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중국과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의해야 할까요?
세상이 블록화가 된다면 우리는 어느 정도 선택을 해야 됩니다. 피할 수가 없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선택을 했습니다. 아니라고 말해도 어쩔 수 없는 게요, 칠십 년 전 육이오를 통해서 선택을 했거든요. 칠십 년 전 육이오를 통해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편에 있는 건 명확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우리만의 뭔가를 만들겠다 이런 거는 이 갈려가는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건 사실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만요, 우리가 중국이랑 뭐 다른 서방에, 근데 특히 미국이 하는 것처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중국이라는 건 또 다른 거대한 시장이고요. 그리고 북한이 있습니다. 외교 안보적으로 북한을 컨트롤해야 될 나라가 필요한데 쉽지는 않지만 그걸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중국, 뭐 이제는 또 러시아가 있겠네요. 중국, 러시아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중국이랑 잘 지내야 됩니다. 예전에 홍콩의 모토가 뭐냐? Gateway to China, Mainland China였습니다. 중국으로 가는 관문이 홍콩이라 그랬는데요. 이제 그 관문이 사라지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홍콩은 중국의 관문이 아니라 그냥 중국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홍콩에서 사업한다는 이유만으로 제재받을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금융이나 서비스 산업은 거기에 대해서 싱가포르이 많이 넘겨받았는데요. 아직 거기로 들어가는 뭐 여러 가지 제조업이나 뭐 상품 부문을 교차해줄 나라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중국 제품이 있더라도요, 미국이 바로 수입하지 않고 한국을 거쳐 수입하려는 수요들이 있거든요. 특히 민감한 첨단 제품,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약간의 검수센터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중국이랑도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홍콩이 잃어버렸던 지위를 정말 운이 좋다면, 이거는 뭐 사실 우리가 노력한다고 될까는 의문이긴 합니다만, 우리의 실력과 운이 결합한다면 다시 서방 세계에서의 게이트웨이 차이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